네, 정국이 요동치고 있습니다. 브리핑하겠습니다. 먼저 새누리당 소식부터 잠깐 보겠습니다. 김무성 대표, 같은 부산 출신이고 물론 체급은 아직 다릅니다마는 잠재적인 대권 경쟁자라고 볼 수도 있고 특히 친박계가 애정을 쏟고 있는 안대희 전 대법관, 왜 자꾸 험지로 내모느냐라는 친박계 볼멘 소리를 듣고 있습니다. 나는 그냥 부산, 너만 서울, 이게 말이 되느냐라는 비난도 나오고 있습니다. 오늘 김 대표가 이 서울 험지 출마에 대해서 안대희 전 대법관 본인이 직접 출마 지역을 결정하게 될 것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최고위원 회의 뒤에 기자들과 만나서의 모습입니다. 안 전 대법관 나설 곳을 정했느냐라고 기자들이 묻자 직접 고를 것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안대희 전 대법관은 저희 ytn 전화통화에서 당에 도움이 되고 승리할 가치가 있는 지역 중에서 선택을 하게 될 것이다. 이르면 이번 주말에 입장을 낼 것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네, 김무성 대표는 안대희 전 대법관 핍박하는 것 아니냐, 그리고 둘이 얘기했는데 그걸 김 대표가 흘린 것 아니냐라는 말이 나오자 이런 말을 하기도 했습니다. 보시죠.
그 누구한테도 한 일이 없습니다. 아마 정치에 처음 들어오시면서 유능한 기자들의 유도 질문에 막 걸린 것 같습니다.
네, 정치 초보가 유도신문에 걸렸다는 얘기죠. 당내에서는 지금 몇 군데 지역이 거론됩니다. 광진, 이곳은 갑을의 김한길, 추미애 중진 의원들이 있는 곳이고요. 도봉, 여기는 인재근, 김근태 전 의원의 부인이죠. 인재근 의원이 59%나 득표를 했던 곳이고 또 유인태 전 정무수석 있는 곳이고요. 중랑은 서용교, 박홍근 상대적으로 조금 비중이 낮습니다. 그리고 동작갑의 전병헌, 마포갑, 노웅래 이런 곳들이 거론되고 있습니다. 더 어려운, 제일 어려운 지역을 선택할까요? 아니면 그나마 좀 나은 지역을 선택을 할까요? 아마 이번 선택이 안대희의 정치인으로서의 기질이랄까요? 특징 같은 것을 엿볼 수 있게 하는 선택이 될지도 모르겠습니다. 자, 오늘 뉴스가 제일 뜨거워진 곳 더불어민주당입니다. 문재인 대표가 김종인 카드를 내밀었습니다. 허를 찔렀다라고 할까요? 지난 대선 때 자신에게 큰 타격을 주었었던 적장이라고도 할 수 있는 그때 박근혜 캠프에서 행복추진위원장을 지내면서 경제민주화의 상징이었던 김종인 전 경제수석, 노태우 정부 때 경제수석 했었고 또 그 전에 보사부 장관도 했었습니다. 김종인 위원장을 선거대책위원장으로 영입하면서 자신은 일단 선거 국면에서 한 발 뒤로 물러나고 당의 얼굴로 선대위원장 김종인 위원장을 내미는 강수를 뒀습니다. 지난 대선 때는 사실은 대선 캠프에서 중간에 2선으로 밀렸었고 나중에는 박근혜 대통령의 경제 민주화에 대해서 후퇴했다라고 비판하기도 했습니다.
지금 문재인 대표의 카드는 크게 봐서는 두 가지인 것 같습니다. 첫 번째는 이 김종인 카드를 통해서 당의 얼굴을 바꾸는 이 카드를 전격적으로 내민 것이고, 두 번째는 그 아래쪽에서는 계속해서 사람들을 영입하고 있는 것이죠. 오늘도 호남 출신 그리고 전문가 두 개의 코드가 다 맞는 두 사람을 더 영입을 했습니다. 자, 그런데 문제가 한 가지 생겼습니다. 정읍대전이라고 저희가 제목을 붙였는데요. 화면 보시죠. 네, 오늘 이 정읍대전, 오늘 영입된 하정열 전 DJ정부의 국방비서관, 예비역 육군 소장, 이 또 정읍입니다. 그 전에 영입했던 인물들 중에도 정읍 출신이 두 명이나 있습니다. 이수혁 전 DJ정부 외교비서관, 그리고 김병관 웹젠 대표, 전부 세 명이 다 정읍입니다. 현재 탈당해 있는 유성엽 의원의 지역구가 바로 이 정읍인데요. 그래서 처음 영입 1호가 1호, 2호 나왔을 때는 표적 영입한 것 아니냐라고 했었는데 정읍 출신만 지금 3명이 나오니까 여기는 교통정리가 어떻게 되는 것이냐라는 의문의 목소리도 나오고 있습니다. 네, 다음은 안철수 신당, 국민의당 얘기입니다. 인천 상륙작전이 벌어지고 있다고 합니다. 오늘 두 명의 더불어민주당 의원이 더 탈당을 했는데 이 중에 신학용 의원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신학용 의원도 지역구가 인천입니다. 현재 1심에서 입법 로비 유죄 판결을 받고 현재 복역을 하고 있습니다. 총선에는 나서지 않겠다는 뜻을 이미 밝힌 바 있었지만은 어쨌건 인천 현역 의원 중에서 또 한 명 탈당 의원이 나선 것입니다. 자, 이렇게 되면서 인천 현역 의원들 그 표를 좀 보여드릴까요? 인천의 11명 현역 의원 가운데 야권이 6명, 이 중에 국민의당이 2명, 그리고 탈당한 인사까지 치면은 3대 3이 된 것입니다. 특히 계양, 부평 이런 지역들에서 안철수 신당, 국민의당이 세를 넓혀가고 있는 모양새입니다. 안철수의 인천 상륙작전 성공할 수 있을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